네, 예수님의 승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 계속해서 지금 기독론의 어, 내용들을 공부하고 있고요. 이제 거의 마지막을 향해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함께 나눌 텐데요. 어, 예수님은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에 어, 성경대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가 어, 성경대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대로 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부활과 재림이죠. 다시 오심 사이에 어디에서 무엇을 어, 하고 계십니까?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오늘 나눠야 되는 어, 중요한 내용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은요, 부활 후에 어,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에 사십 일째 되는 날 어, 감람산에서 어, 승천을 하셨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승천을 하셨습니까? 일 장 구 절만 한번 다시 보시죠. 일 장 구 절. 네, 아, 제가 갖고 있군요. 네, 일 장 구 절, 구 절을 보시면, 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점점 하늘로 올라가시던 중에 구름이 예수님을 가려 더 이상, 어, 보이지 않게 하시는 방법으로, 어, 승천하셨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구름은요, 어, 자연 현상적인 구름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름이 있었다라는 말씀이, 어, 뭐 단순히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날에 날씨가 흐렸다, 아니면 뭐 구름이 많아서 예수님께서 뭐 불편하셨다, 그러한 기상적인 부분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든 구름은요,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영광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승천하셨다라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속에서 영광스럽게 승천하셨다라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도 어떻게 오십니까? 구름을 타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죠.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네, 네, 뭐 손오공처럼 구름을 자가용처럼 막 타고 다니신다, 오시고 내려오시고 이걸 다 뭐 구름을 자가용처럼 타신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름은요, 하나님의 영광과 충만하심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모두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나타난다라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또한 예수님이 이 올라가신 하늘은요, 그냥 단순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자연적인 하늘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은 어떤 하늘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은 성부 하나님이 계신 곳, 어, 계신 곳으로요. 예수님은 승천하심을 통해서 다시 아버지 집으로, 원래 계셨던 바로 그곳으로 돌아가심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이 예수님이 올라가신 하늘과 가장 비슷한 곳을 경험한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죠. 바울은요, 열세 권의 성경을 기록하면서 거의 한 번도 자신의 신앙적인 신비적인 체험을 어, 말한 적이 별로 없는데요. 그런데 유일하게 딱 한 구절에서, 한 부분에서 어, 유일하게 자신의 신앙적인 체험을, 신비적인 체험을 간증해요. 여러분, 그곳이 어딥니까? 바로 고린도후서 십이 장이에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시면 자신의 어떤 신비적인 체험, 그 체험을 어, 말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십이 장 이 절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어디에 있었다는 겁니까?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이렇게 말씀해요. 셋째 하늘, 곧 네, 우리가 말하는 삼층천이죠. 삼층천에 다녀온 체험을 이곳에서 처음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의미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하늘, 우리가 이제 예배당을 나가면 보게 되는 그 눈에 보이는 하늘도 있지만 그것을 초월해서 그 이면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늘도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예수님과 바울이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의 승천은요, 예수님이 다시 어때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신 것이고요. 부활에서 시작되어서 이 승천으로 완성되고 있는 그리스도의 더 높은 영광의 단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예요? 승천이라고 하는 사건 또한 부활, 부활과 마찬가지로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승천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정확하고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보여주는 신적인 사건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하늘로 오르신 예수님, 그 하늘로 오르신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승천하신 그 예수님의 현재 위치가 어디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그냥 사도 바울이 열심히 연구해서 신비적으로 깨달은 말씀이 아니죠. 이미 구약 성경에 예수님의 위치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고요. 그 예언이 예수님의 승천을 통해서 완성되었다는 거예요. 어디의 구절입니까? 바로 시편 백십 편 일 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어디에 앉아 있으래요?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로마서와 시편이 정확하게 연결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 사역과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이 말씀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모든 삶과 모든 사역이 어때요? 한 점도 남김없이 말씀 속에서 질서 있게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도 이 땅에 오셨지만 구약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그 약속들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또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 어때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어떤 공간적이고 위치적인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오른쪽인가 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볼 때 뭐예요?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께 받았다라는 것이고요. 교회와 우주에 대한 통치권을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행사하고 계시다. 온 우주 만물을 지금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으로서의 지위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이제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그냥 가만히 앉으셔서 속된 말로 네, 멍 때리고 계실까요? 아니겠죠. 예수님은 한순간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를 돌보시면서 사역하고 계세요. 예수님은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세 가지 사역에 집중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어, 가장 중요한 직분이죠. 세 가지 직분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직분 세 가지가 어떻게 되겠어요? 한번 네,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답을 해보세요. 세 가지 직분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어, 직분에 대한 이야기가 구약 성경에 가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은요, 어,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이 세 가지 직분의 사역들을 영원히 온전함으로 이루고 계세요. 오늘 저는요, 여러분과 이 세 가지 사역이 어떠한 것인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의 사역이죠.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이 네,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어떤 사역을 하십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사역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다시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인데요. 우리가 한 번 더 어, 다 함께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중요한 구절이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친히 뭐 하신다고요? 간구하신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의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핵심적인 사역이 뭐예요? 대제사장의 직분을 가지시고 중보기도의 사역을 감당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이 중보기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엄밀하게 말해서 중보기도라는 용어는요, 오직 예수님에게만 사용할 수 있는 용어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속한 이 합동교단, 제가 합동교단에서 이 안수를 받았는데요. 제가 속한 합동교단 총회에서는요, 이천이 년에 성도들 사이에서 하는 기도에 대해서 이 중보기도라는 용어를, 용어 사용을 중지하자라고 하는 결정을 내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끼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에 중보기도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신학적으로 또 성경, 어, 성경적으로 무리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요. 이 중보기도라는 단어보다는 성도들끼리의 기도함을 의미하는 단어로, 네, 중보기도가 아니라 도고기도라는 단어를 사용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도고기도. 보이시나요? 도고기도? 네, 보여주시죠. 네, 도고기도. 도고기도라는 단어예요. 이 도고기도, 다른 사람이나 세상의 필요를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중보기도라는 단어를 대체해서 사용하자, 이렇게, 어, 이렇게 총회에서 결정을 한 거죠. 그런데 이 도고기도라는 것도 네, 성경에 나온 얘기예요. 지어낸 이야기, 창조된 이야, 말이 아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이 도고라는 기도를 딱 발견하고 성도들끼리 나누는 기도는 중보기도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말고 도고기도라는 어, 용어를 사용하자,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해서 우리가 하는 기도는 중보기도가 될 수가 없어요. 도고기도라고 하는 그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성경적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어떻습니까? 워낙 이 중보기도라는 것이 입에 탁 붙어 있기도 하고요. 또 합동교단이 아닌 다른 교단에서는 네, 자유롭게 이렇게 그 내용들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정착되지 못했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단어의 뜻을 잘 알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는, 가리키는 중, 진정한 중보 기도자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이죠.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보여주세요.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중보 기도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지, 기도하신다는 것이요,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얼마나 우리의 모든 삶이 능력으로 충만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라는 것은요, 우리처럼 이렇게 막 소리를 내서 통성으로 열심히 기도하신다, 그 수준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겠죠. 구원받은 우리 모두를 어때요? 예수님의 가슴에 품고 계시고요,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어, 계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기도고요, 우리의 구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약에서 이 대제사장이 이 지성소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갈 때 입는 옷이 뭐예요? 에봇이에요. 에봇. 에봇 보이시나요? 에봇. 이런 옷을 입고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는데요. 이 에봇이라는 옷을 잘 보시면 이 가운데 가슴팍에 흉패라는 것이 붙어 있어요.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지만 가슴팍에 흉패를 붙이고 지성소로 들어가요. 그런데 그 흉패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열두 지파의 이름이 순서대로 새겨져 있어요. 유다부터 납달리 지파까지 그 이름이 기록된 보석이 흉패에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대제사장이 백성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릴 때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해서 지성소에 들어간다라는 사실을 의미하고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지금 대제사장으로서 지금 사역하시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슴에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의 이름을 새겨 넣으신 것이고요, 가슴에 그들을 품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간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드린 기도로 간주해 주시는 거예요. 놀라운 구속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기도의 능력이 충만하고요, 기도의 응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이제 대제사장을 거쳐서 선지자로서도 사역을 하시는데요. 영원한 선지자, 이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교회와 성도를 가르치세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어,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하시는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중보 기도를 하심과 동시에 그 기도의 결과물로 말미암아 성령을 보내주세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부어주셨다라고 말씀해요. 부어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더 충만하고 풍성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또 광야와 같은 이 힘든 이의 인생길을 은혜롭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뭐 물론 예수님이 오시기 훨씬 전부터 구약의 시대에서부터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임재하신 적들이 많지만 그때와 지금의 차이점이 무엇이겠어요? 그때는 왕과 선지자, 제사장 등 제한적으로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제한된 직분 속에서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임하셨지만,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하심 이후에 또 사도행전 이후의 사건들을 보시면 어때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행전 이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의 내용을 보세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뭐래요? 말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 모든 육체가 중요하죠. 모든 육체에게 차별 없이 구별 없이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요. 또 너희 늙은이들은 어떻게 한대요? 꿈을 꾸리라. 더 중요한 말씀이 그 다음 절이죠. 그때 내가 내 영을 어디도 부어준대요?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도 부어주리니 그들이 무엇을 한다는 겁니까? 예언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종이 어떤 존재예요? 동물보다도 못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미 사도행전의 그 시대부터 그 하나님의 성령은 차별 없이 구별 없이 남종과 여종들에게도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사를 마음껏 사용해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쓰임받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놀라운 역사 아니겠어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성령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어떠한 차별도 구별도 없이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서 우리 속에 내주하신다는 것이요, 얼마나 큰 유익이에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저 멀리 보이는 하나님을 막연하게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냥 그 하나님을 무서워서 어쩔 줄 몰라서 그냥 막 벌벌 떠는 종교가 아니죠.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고대하고 소망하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으로 깊이 침투해 들어오셔서 우리를 이 순간 조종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최종적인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리를 안심되게 하고요, 또 우리가 지금 이루고 있는 이 구속의 역사를 얼마나 안전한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까?
여러분, 왜 이런 일이 가능해요? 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면서 역사하실 수 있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놀라운 승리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부활 승천하심을 통해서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이고요. 죄와 사탄과 지옥의 권세를 이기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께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교회와 또 성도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놀라운 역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령님은요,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 땅의 성도들에게 보내주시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이것보다 좋은 선물이 없어요. 우리 꼭 성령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은요, 우리 안으로 깊이 깊이 들어오셔서 우리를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과 깊이 연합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이천 년 전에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지게 하시고요. 그 십자가 사건이 내 사건이 되어서 내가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깊은 연합을 통해서 예수님께 속한 모든 은혜를 우리가 받는 것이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죠. 또 한 가지 성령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 최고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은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지금 이 순간에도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성령, 이 성령 하나님의 구체적인 역사를 통해서만 이 어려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난해해요. 여러분, 수천 년 전에 다른 언어와 다른 문화권 속에서 기록된 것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읽고 있는 이 성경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감히 이 어려운 성경을 우리의 힘으로 깨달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또한 성경의 저자가 누구세요? 여러분, 이 세상의 최고의 존재이시고 최고의 지혜와 지식의 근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책인데요. 하나님이 이 책의 저자이신데 우리가 어떻게 감히 성경을 쉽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지금 이 어려운 성경을 함께 읽고 있는 것이고요. 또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는 것이고 이 속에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왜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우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내주하시는 성령 때문에 지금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어 이제 아특만을 저도 처음으로 본한인교회에서 이 보조였지만 같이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 아특만 속에서 은혜 받고요. 또 신앙에 큰 도전을 받는 것을 보고 또 간증하는 것을 들으면서 제 마음에 큰 감동이 되었어요.
뭐 그런데 저도 지난 교회에서도 어, 경험한 것이지만 처음에 이 아특만이나 이 복음전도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는요, 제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의심이 많아요. 의심으로 시작해요. 과연 저분이 변화될까? 과연 저분이 이 십 주, 십이 주를 끝까지 참석할 수 있을까? 얼굴 보면 정말 은혜 받기가 어려운 분 같은데 너무 강팍해 보이는데 어떻게 저분이 변화될까? 라는 의심을 마음속에 갖고 시작해요. 그런데 항상 결과는 어떻습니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저도 이번에 부족하지만 한 부분을 맡아서 이렇게 강의를 해보았지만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대부분 초신자분들이 모여 있는데 정말 오래 예수님을 믿으시는 성숙한 분들이 강의를 듣는 것처럼 반응도 너무 좋고요. 막 깔깔 웃어도 주시고 막 아멘도 해주시고 재미있게 강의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제 강의는 뭐 좋은 강의도 아니고 형편없는 강의일 수도 있는데 너무나 잘 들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준비한 것 이상의 강의와 나눔이 그 속에서 이루어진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았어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든 분위기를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완전히 다 판을 깔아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때요? 준비한 것 이상의 열매를 맺는 것을 그 모든 아특만의 시간들을 통해서 체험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 성령님을 깊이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대제사장, 두 번째는 선지자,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는요, 예수님은 왕으로서 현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왕으로서 어떤 일을 하실까요? 바로 교회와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이렇게 고백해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의 통치는 세상의 통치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통치자들은 어때요? 눈에 보이는 통치예요. 눈에 보이는 통치. 법으로, 권력으로, 군사력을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고 그 많은 통치 속에서 좋은 열매를 맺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대부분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의 통치는 어때요? 예수님의 통치는 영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통치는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영적인 눈을 가진 사람, 성령의 임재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만 그 예수님의 통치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고요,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통치의 중요한 영역, 예수님은 어디를 통치하십니까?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통치하세요.
세상의 왕들은 눈에 보이는 그 사람들의 육신의 몸과 그들의 생활의 영역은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겠지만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사람들의 그 영혼 깊은 곳은 구체적으로 다스릴 수가 없어요. 마음을 얻고 그 마음을 통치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요, 또 창조주시기 때문에 어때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통치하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요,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셔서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마음을 깊이 돌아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절대로 강압하거나 억압하거나 억지로 이끌지 않으세요. 성도들의 마음속으로 깊이 침투해 들어오셔서 그들의 마음속에서 자원하는 마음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반복해서 이끌어 주시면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탕자가 어때요? 처음에는 아주 강팍하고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를 버리고 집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집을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악한 모습이에요? 얼마나 완악한 모습입니까? 왜 집을 나갔겠어요? 아버지 도움 없이도 내가 성공할 수 있다, 내가 한번 크게 일으켜 보겠다라고 하는 그 불신의 마음을 가지고 집을 뛰쳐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때요? 이 탕자가 막상 집을 나갔더니 속된 말로 개고생을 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고생하고 엄청나게 힘, 힘든 일을 겪어요. 어느 정도 힘든 일을 겪어요? 돼지 밥통, 밥이 없어가지고 돼지 밥을 함께 나누어, 나누어 먹는 그 극심한 지경까지 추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고난을 겪으면서 탕자의 마음이 어떻게 된 거예요? 탕자의 마음이 부드러워진 거예요. 온유해진 겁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합니까? 부드럽게 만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마음이 부드러워진 탕자가 어떻게 합니까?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겠다라고 결심을 하는 거예요. 누가 억지로 너 아버지 집에 가야 먹을 수 있어, 너 아버지 집에 가야 살 수 있어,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아버지를 기억하고 네, 떠올리면서 제 발로 아버지 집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완악한 우리의 마음속에 완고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이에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탕자처럼 고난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가끔은 내버려 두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될 때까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기다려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역사는 이렇게 부드러운 마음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강팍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 예수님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통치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큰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요, 승천하신 예수님, 네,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에 계시죠? 바로, 네, 어디에 계시죠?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면서 중보해 주세요. 그리고 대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왕으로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굳건하게 믿으면서 신앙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